세상에 전쟁이 두 가지가 있다. 눈에 보이는 전쟁과 보이지 않는 전쟁이다. 우리 성도들의 전쟁은 그러면 어느 전쟁이다? 네, 보이지 않는 전쟁. 왜요? 사탄 마귀가 안 보여서 그래요. 그러니까 보이지 아니하는 전쟁에서 이기려 그러면은 뭐가 있어야 되냐? 보이지 아니하는 사탄하고 싸우는데 총칼 들고 나가면 바보지. 총칼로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아무리 핵무기를 쏴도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하고 싸우려고 그러면은 보이지 않는 마귀이기 때문에 우리도 뭘 가져야 돼? 예, 보이지 않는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10절에 보니까 뭐라 되어 있습니까? 그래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군사된 자, 이 영의 싸움에서 이기려면 뭐로? 주 안에서 강건하여지고. 그리스도 군사는 스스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의 능력으로, 누구의 힘의 능력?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능력으로 강하여지고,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부터 강한 힘을 받아서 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놀고 싶은 거 다 놀고 공부하면서 다음날 주여, 다음날 내일 시험인데 1등하게 해주옵소서. 그러면 믿음은 좋은데 안 되지, 그거는. 그럼 공의 하나님한테 안 맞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이 있더라도 그것을 멈추고 하나님께 나오고, 나가기 싫더라도, 학교 가기 싫어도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교회 가기 싫은 것이 생겼더라도 그거를 이겨내고 교회에 나오는 발걸음이 돼야 되고, 그런 얘기입니다. 손자병법에 보면은 지피지기면 백전 백승이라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기려고 하면은 우리의 적이 누구? 사탄 마귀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탄 마귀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렇죠. 그의 정체를 알아야 하죠. 굉장히 무서운 깡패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 유명했던 사람, 이성순이라는 사람. 시라손이 그러면 알 거야, 아마. 시라손 이름 이성순이에요. 예. 근데 그 사람이 싸움이 우리나라의 최고 1등이잖아. 근데 그 사람을 완전히 지고 산 사람이 있거든? 그 부인. 예, 부인 성함은 내가 모르겠는데, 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부인이었어요. 그리고 그 부인한테만큼은 정말 잘했어요. 그리고 이성순 이분이 나중에 목사님이 되죠. 이정재 쪽이 테러당하고 병신돼서 복수하려고 하다가 마음을 바꾸고 신앙을 갖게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아들이 현직 목사예요. 현직 목사님으로 재직하고 계세요. 신앙이 참 대됐죠. 근데 그 부인이 신앙 때문에 온 식구가 돼요.
그래서 이 부인한테만큼은 꼼짝을 못했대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왜 신랑을 잡을 수 있었을까? 신랑에 대해서 제일 잘 알거든. <laughs> 그렇잖아. 그러니까 꼼짝 못하는 거죠. 우리가 잘 알면은 아, 저런 사람은 어떻게 살지? 그래도 같이 사는 사람은 그를 너무 잘 아니까 도로 그를 찾고 사는 거죠. 우리가 적을 알아야 됩니다. 자, 마귀가 누굽니까? 원래 하나님의 천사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 때문에 그가 범죄함으로 하나님에게 내쳐진, 쫓겨나서 이 땅에 내려온 천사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존재, 영물이지요. 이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고 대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 싸움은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요, 뭐에 관한 것이라? 영에 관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악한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눈에 보이지 않도록 우리가 칼을 많이 들이밀면은 무서워하고 피할 텐데, 아니 칼을 들이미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칼로 갖고 써요. 그래가지고 방송국에서 뭐 전통적인 문화 이래 가지고서는 풍어제도 뭐 엄청 크게 해요. 동네마다 다 해. 돈 다 받아가지고 국가에 돈 줘. 예. 엄청 크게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모든 것들, 우리는 그 뭔지 모르죠. 칼을 밀면은 모르겠지만은 이게 그런 거 하니까 그냥 뭐 국가적 차원에서 이렇게 뭐 우리 민속놀이 하는갑다 이래 하잖아요. 어제 목사님하고 얘기 나누다 그 얘기 나왔는데, 저기 강릉부터 시작해가지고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풍어제가, 풍어제 맞죠? 네, 풍어제 하면 쭉 내려온다고 말씀하셨어요. 혹시 이쪽에 와서 이제 끝난다고 하는데 그 모든 비용들이 참 많이 내지요. 국가에서도 주고 온갖 그냥 회사에서도 지원받고, 작년에 저 부산에서 풍어제 하고 난 다음에 무당들이 공식으로 받아간 돈이 한 4천만 원. 그리고 절해서 거기 꽂힌 돈 가져간 거는 얼마인지 모르고, 근데 그들이 그보다 더 많을 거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빌미 삼아 가지고 우리에게 접근해서 들어오는 이 사탄 마귀가 있습니다. 행정관청을 통해서 들어오고, TV를 통해서 들어오고, 신문을 통해서 들어오고, 청소년들 사이에 귀신놀이 손금보기 하면서, 그죠? 분신사바 분신사바 하면서, 그죠? 그런 거 많이 들어오고 그래 합니다. 또 신정 구정 되면은 차례도 그렇고, 차례도 마찬가지야. 차례도 뭐 조상 섬긴다는, 내 아버지 섬긴다는 마음으로 하지만 아니잖아. 귀신 불러들이는 거잖아. 신혼 가르쳐 드렸잖아요. 그죠? 예, 귀신 불러들이는 거잖아. 하나님 오는 거야. 얘 내 아버지 오는 거 아니야. 귀신이 내 아버지 탈을 쓰고 오는 거지. 그래갖고 그 집안에 귀신을 불러들이는 초혼행위지. 뭐야? 한 해 알아본다고 신년 운세 이래가지고서는, 어? 물 옆에 가지 마라. 물도 마시지 마란 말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예, 그렇게 막 무당, 철학관 이러면서 찾아다니고요. 그래가지고서는 가가지고서는 뭐 신정을 보고 사주 관상을 보고, 그 위에 있는 게 하나님의 법이야. 그러니까 사주 관상이 어떻든 지랄 같은 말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면 그 모든 그게 관계가 없어요. 관여가 안 돼. 왜? 하나님의 법이 그걸 이겨버렸거든. 그러니까 그걸 본다 해서 그대로 될 리가 믿는 사람은 없다. 알았죠? 나쁜 것이 들어왔다. 상관없다. 왜? 하나님이 그거 다 쳐냈으니까. 그런 믿음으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신년에 뭐 사주운세 본다든지 하는 거 하면 안 되죠. <laughs> 자, 음악을 통해서. 그렇죠? 음악에. 지난번에 음악 노래 어떤 노래 얘기했죠? 초혼 같은 거. 초혼. 그 장윤정이 부르는 참 노래 좋잖아. 근데 노래 좋은데 그게 뭐야? 귀신 오라고 부르는 거잖아. 귀신 오라고 부르는 주문이지, 쉽게 말해서. 노래를 부르는데 또 막 사람을 슬프게 하고 우울하게 하고 막 깔아앉게 하고, 그러니까 청소년들이 거기 빠져가고 자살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다 사탄 하는 짓이에요. 음악을 통해서. 락 음악을 개에게 막 들려줬더니 개가 미쳐 날뛰더랍니다. 계란을 앞에 놔놓고 한 바구니 놔놓고 이 락 음악을 틀어놨더니 계란 노른자가 다 터져버렸더래. 그리고 다 흩어져 버렸더래. 그래요. 근데 그런 파장이 우리 몸에 계속 오는데 우리 몸에 득을 입히겠냐고. 어? 귀신 탈 쓰고 그런 음악 듣는다고 이태원에 놀러 갔다 죽은 사람들 뭘 국가에서 보상하냐고 그걸. 예, 나라 지키다 죽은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들이나 좀 주지. 겨우 한 달에 25만 원 줘놓고 배 타고 제주도 놀러 가던 애들은 8억씩이나 주고 말이야. 사람들이 오래 살아서 나라가 망하는 것도 있지만 그래서 쓸데없이 나온 돈 때문에 망하는 것도 많아요. 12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의 성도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혈과 육이 아닌 이 악한 자 사탄과 마귀와 싸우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도 뭔가를 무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전쟁터 나갈 때 빈몸으로 나가면 안 되잖아요. 총도 가져가고 대포도 가져가고 비행기도 가져가고 또 개인개인적으로는 전부 다 온몸에다 방탄조끼도 입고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최소한의 나를 좀 보호를 하지. 그러니까 바로 우리가 이와 같이 단단함으로 무장을 해야 된다. 지금 어떻게 무장하느냐? 13절부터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뭐를 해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부터 나오는 것들이 이 당시에 군사라고 누가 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데 예수님 시대에 보는 군사들이 어느 군사들이야? 로마 군사잖아요. 그죠? 그래서 로마 군사들의 무장을 놓고 그걸 비교해가지고 하나님의 영적 무장을 접목을 시켜놨어요. 에베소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썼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제일 잘 아는 거 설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제일 잘 알고 있는 로마 군인을 보자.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무장을 했는지 보자 하고서는 영적인 무장하고 대입을 시켜놨어요. 만약 요즘에 이 글이 쓰여졌다 그러면, 성경이 쓰여졌다 그러면 우리는 미군들의 무장을 보고 하겠지. 미군들의 무장이 세계 최고거든요. 그들 한 명 한 명 입고 있는 무장 자체가요, 가격이 어마어마합니다. 말도 못합니다. 억대합니다. 억대. 한 명이 착용하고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뭐 최고의 무장을 가지고 있죠. 자, 봅시다. 어떤 무장을 했느냐. 자, 보니까 14절에 보니까 뭐로?
진리.
예, 허리띠를 뭐로 해라?
진리.
진리를 해라. 진리라는 걸로 허리띠를 해라. 그래 놨습니다. 그죠? 자, 싸울 때 제일 먼저 하는 일, 뭐? 허리 꽉 묶는 거. 유도할 때, 어? 벨트 허리 꽉 매잖아. 나도 운동할 때 저쪽에 도복도 많고 저기 띠도 많은데 가서 띠 한번 묶어봐요. 이만 탄탄한 것 같고 막 허리 꽉 졸라맨다고. 그래야 힘을 써. 그죠? 역도 선수들도. 그렇죠. 허리에다 안 묶으면 힘을 못 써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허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그 가죽 밴드를 하지만 그것도 있지만 힘을 쓰기 위해서 그래요. 배는 볼록 나오는 게 여기를 묶어갖고 배가 쏙 들어야 되고 <laughs> 보면은 그렇다니까. 헤비급들 이거 드는 거 보면 그렇다니까. 그래갖고서는 든다고. 그래서 허리에다가 힘을 쓰기 위해서 그럽니다. 허리는 몸의 중심이고 몸의 원천이지요. 허리 아파 본 사람은 여기 많으니까 뭐 잘 알 거야. 허리 아프면 꼼짝 달싹 못 하잖아. 그죠? 그래서 허리를 단단하게 맨다. 근데 그 허리를 단단하게 매는 것을 허리끈으로 하라는 게 아니라 뭐로 하라? 진리로 하라. 진리가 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죠? 하나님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아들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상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뭐를 얻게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게 진리요. 그러니까 요 진리라는 것을 가지고 허리를 꽉 묶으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의 구세주다. 나의 죄를 다 가져가신 분이 예수님이시다. 따라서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없다.
예, 그렇죠. 예, 죄가 없다. 회개해야지. 그 얘기 해줬지. 어떤 신부님이 와가지고 한 사람이 계속 고해성사하니까 얘기해줬잖아. 하니까 가서 회개하시오, 회개하시오 해갖고 그 사람 회개했는데 죽어서 하나님 앞에 갔더니만은 그 사람은 천당 가라고 그러고 신부는 지옥 가라 그래갖고 신부가 억울해갖고 왜 나 지옥 가냐고 했더니만은 저 사람은 매번 회개했고 니는 회개를 안 했기 때문에 죄가 그대로 있고 쟤는 맨날 회개해가지고 죄가 지금 없으니까 쟤는 천당 갈 수 있다라고 그런 우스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하고 십자가 앞에 나의 모든 걸 내려놓고, 그죠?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의 죄를 사해 주시니까 나는 죄 없는 자가 된다. 따라서 죄 없는 자가 가는 곳이 천국이니까 나는 천국에 갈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된다는 것이 진실이고, 예수님만을 영접해야 영생에 얻는다는 것이 진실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진리로 허리띠를 매자. 그럼 어디 될까?
무슨 일 당해도 나에게는 든든한 허리띠가 있어. 뭐가 있어? 예수님, 하나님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것이 오더라도 거기서 뭐요? 이겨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한테 먼저 첫 번째 가야 될 게 뭐? 하나님을, 그렇지, 허리띠, 뭐? 그게 진리. 하나님 믿는, 응? 믿음, 진리, 이거, 진리, 이거. 하나님 믿는다는 거고. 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보니까 뭐라 써져 있어요? 14절에 가슴에는 뭐예요? 예, 호심경, 호심경. 호심경이 뭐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 방탄조끼. 예? 로마 군인들은 어떻게? 쇠판 가지고 배도 푹 튀어나온 게 모양은 왕자 다 그래가지고 <laughs> 만들어갖고 이렇게 입잖아. 로마 황제들 봐봐요. 이렇게 막 구릿빛 나는 것으로 금이나 구릿빛 나는 걸로 탁 차고 뒤에 차고 끈으로 가고 이렇게 묶잖아. 그죠? 멋있게. 그러니까 거기서 가슴을 막아주는 이 중요한 부위를 막아주는 그 부분을 가리켜서 호심경이라고 합니다. 로마 군인들이 가슴 보호하기 위해서 굳힌 소가죽이나 혹은 구리나 놋으로 가지고 만든 것을 갑옷에 이렇게 착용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호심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심장을 지키는 것을 뭐로 해라? 의로 하라. 의로 하라. 그죠? 의라고 하는 것은 뭐요? 죄가 없는 걸 말해요. 그죠? 의로운 것을 말해요. 로마서 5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물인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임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여라. 그게 뭐요? 나의 호심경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과거에 부끄러운 과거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있어서 누구에게나 과거에 부끄러운 추억들이 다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나 과거의 내 모든 죄는 다 씻겨졌다. 과거의 모든 죄로부터 나는 해방되었다. 그래서 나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답게 흠없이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의를 가지면 그게 뭐야? 나의 호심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임을 깨달아야 되겠지 먼저. 그죠? 죄인임을 먼저 깨닫고 그 죄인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회개함으로 호심경이 붙는 거니까 그렇게 호심경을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나를 깨끗하게 해라. 내가 스스로 내 죄를 털어내지 못해요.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털어낼 수 있어요. 보혈의 피로. 그래서 그 피로 내 몸을 막아라. 알았죠? 그럼 예수 피가 묻었는데 누가 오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다가 유월절날 뭘 해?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발랐잖아. 우리나라도 하는 거 있는데. 날 바죽 써가지고 그거 이렇게 뿌리잖아. 우리나라도. 똑같은 행위야 그거.
비슷한 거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자, 그 피를 이렇게 문설주에 발랐더니 죽음의 사자가 왔다가, 아, 이 집에는 이미 죽음이 지나갔다. 그죠? 대신 죽었잖아. 그 어린 양이 대신 죽었잖아. 그러니까 그 집을 그냥 넘어가게 해서 유월이요. 담을 넘어갔다. 그래서 또 다니까 그 집도 이집트 사람 집이야. 그 집은 당연히 말 안 듣고 또 안 했잖아. 또 들어가서 장자를 또 죽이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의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내 심장이 뚫리면 죽잖아. 그러니까 내 심장을 뭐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죠? 그 의로 덮어라. 이렇게. 그 과거의 것은, 지난 것은 다 지나갔으니, 너는 용서받았으니 지금부터 떳떳하게 살아라는 거야. 부끄럽게 고개 숙이고 살지 말고 떳떳하게 고개 들고, 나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믿는데 진리를 갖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응? 그걸로 내가 깨끗하게 했다 라고 고개 들고 당당하게 살아라 이겁니다. 세 번째 봅니다. 15절에 보니까 나오네요. 평안의 복음에 준비한 신발을 신고 이랬으면 웃겼어. 근데 꼭 또 이렇게 써놔가지고 말이야. 이 신이 그냥 무슨 영인지 뭔지 뭐 알 수가 있나. 그러니까 성경을 이번 새롭게 좀 만들었으면 그때 좀 신발이라서 좋았을 것 같은데, 그죠? 자, 예. 자, 로마 군인들이 가죽으로 된 신발을 신었어요. 그리고 가죽끈을 이렇게 묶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가죽된 신발을 신었는데 왜 신발을 신을까요? 험하고 산길을 가거나 돌짝다리를 가더라도 발이 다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 신발을 신었습니다. 평안이라고 하는 편안한 신을 신는데 그 신이 뭐냐? 그 평안이 뭐냐? 뭐요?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사야서 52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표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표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랬어. 이게 뭐야? 지금 전도하는 거잖아. 복음을 전파하는 거잖아. 그죠? 이 복음을 전파로 뭐가 가? 발이 가야 되잖아. 그래서 그 발에다 뭘 신어? 신을 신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 뭐요? 복음이라는 얘기야. 이해됩니까? 네, 그러니까 신에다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을 전하는 이 복음이라고 하는 신을 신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 믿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리라는 거예요. 허리에는 뭐? 진리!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구주 되신 예수님이신 진리. 그 다음에 가슴에는 호심경, 그게 뭐야? 의! 응? 의를 붙이고. 그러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말미암아 뭐 됐다? 의로워졌다! 라는 확신을 붙이고. 그 다음에 신은 뭐로? 복음이라고 하는 믿음에, 그죠? 복음이라고 하는 신을 신고 복음을 전파하는 신이 되고 말이 되고. 알았죠? 기도.